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ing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2012년 11월 19일 Web QT 시간입니다. 우리가 함께 들었던 찬양은 You Raise Me Up이라는 찬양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새롭게 하셔서 힘있게 또 하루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15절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생애가 시작되는, 공적으로 당신의 사역이 시작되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처음 사역지로 정하신 곳은 갈릴리라는 지역이었습니다. 특별히 마가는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했던 것들을 집중적으로 우리에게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여러 지역이 있는데 유대도 있고 또 사마리아에도 있고 예루살렘도 있는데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했을까? 또 많은 부분 왜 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을까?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이 갈릴리라는 지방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힘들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버림받은 땅으로 불려졌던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그 지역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귀머거리, 소경, 병든 자, 세리 그렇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중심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주요된 그런 사역은 바로 버림받은 자들, 죄인이었던 자들, 사회로부터 힘든 생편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사역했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인이라는, 우리가 예수를 따른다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가난하고 힘든 자들, 그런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돕는 일은 우리의 삶에 가장 기본되고 중심되는 일이다 하는 것을 주님의 사역에 시작하는 이 장소로부터 배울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가 시작된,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된 시점은 바로 요한이 잡힌 후였습니다. 이제 한 시대가 끝났고 새로운 시대가 왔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그 점을 때가 찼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때. 이 때라고 이야기할 때 이 때라는 헬라어는 카이로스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그냥 chronological한 시대적인 역사적인 그런 흐름이 아니라 결정적인 한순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영어로는 종종 crisis, 위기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지만 그것은 한 순간, 아주 의미 있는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때라는 것은 바로 이런 카이로스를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을 보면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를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떤 이 때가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전도서의 지혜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특별히 전도서 12장 1절에는 너는 청년의 때 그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이 청년의 때, 이 카이로스의 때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때를 위해서 30년 동안 차분히 준비하며 기다렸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실은 태어나서부터 그 일을 하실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30년 동안 우리와 똑같은 인생을 사시다가 그리고 그 때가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본격적으로 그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결정적인 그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때를 잘 준비하는 사람은 그 카이로스의 시점이 왔을 때 우리는 그 시기에 적절하게 반응하고 그 기회를, 그 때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그렇게 그 때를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기회가 와서도 그 때를 잡을 수 없고 결국은 그 때를 놓쳐버려서 그냥 한 시간 흘러가는 시간으로 버리게 되는, 낭비하게 되는 때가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때를 위해서 지금 한순간 한순간, 순간 매 순간마다 이 시간을 잘 준비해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때가 찼고 시작하신 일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 말씀은 총체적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나라였기 때문에 그분이 왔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지만 동시에 개인적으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이제 너에게 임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먼저 시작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회개하라 하는 것입니다. 회개, 메타노이아라는 말은 방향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이제 탕자가 돼지 우리에서 그렇게 자신이 고생하던 그 탕자가 그 돼지 우리에서 고생하면서 이제 마음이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바뀌었듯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에 있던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바뀌는 것, 이거를 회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그냥 한순간 뭐 감정적인 것 때문에 기도하면서 울고불고 하면서 그렇게 뭐 내 죄를 고백했다, 그것을 회개의 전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회개의 한 부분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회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내 마음이 바뀌어지는 것을 바로 회개라고 합니다. 만약에 탕자가 돼지 우리에서 울면서 기도하면서 아버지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만 하고 그 자리에 그냥 가만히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에게는 아무런 회개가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회개를 했으면 아버지께로 돌아가야지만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듯이 회개를 했다면, 진정한 회개를 했다면, 잘못을 인정했다면 이제 그것을 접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지만이 그에게 진정한 회개가 되어지고 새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회개하라. 너희들의 마음의 방향을 바꾸라. 그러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때가 바로 지금인 것이죠. 그 말씀을 듣는 그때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돌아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께로 바뀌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는 눈들과 마음들이 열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감사하게 되고 그렇게 모든 것들을 감사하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이때에 우리의 마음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려서 우리가 주신 하나님의 것들 감사하면서 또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그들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행복과 참다운 즐거움을 누리는 그런 삶들이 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삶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이제는 마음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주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돌봤듯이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런 사람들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많은 것들 때문에 모든 것에 감사하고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어제 보이지 않았던 사람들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주일예배 보이지 않았던 우리 가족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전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